안녕하세요. 진동규 프로입니다. 오늘 보실 것은 이곳에 협공을 했을 때 백이 붙이고 젖히고 끊는 수법인데요. 이 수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당하시는 경우가 많죠. 게다가 살짝 잘못 알고 계시는 경우도 많아서 이걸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붙이고 끊었을 때 일단 가장 많이 하는 실수는 흑이 이곳을 뭐 잡겠다고 단수 치고 또 단수 치고 잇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좋지가 않아요. 일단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한 점을 잡을 수가, 아니 두 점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, 물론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 막고 막는다면 그렇게 나쁜 형태까지는 아니지만 이 정도로는 흑이 살짝 미흡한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. 흑이 좋지가 않고요. 자, 항상 붙이고 끊겼을 때는 약한 돌을 뻗어두는 게 좋습니다. 단수를 치는 것이 대부분 악수인데요. 그렇다면 지금은 귀의 돌을 뻗거나 중앙돌을 뻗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. 자, 이게 이제 대부분 분들이 사실 귀로 뻗는 것으로 알고 계시는데 요것로 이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 수는 백이 약간 다르게 비틀었을 때 어지러운 변화가 나와요. 자, 뻗는 수에 대해서 우선 한번 살펴보죠. 백이 막는 수가 이제 보통 많이 알려진 수죠. 이때 흑이 뻗어서 이 붙이는 수와 잡는 수를 맛보기로 이렇게 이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, 그래서 백이 붙여갔을 때 조금 당황하는 경우가 많아요. 흑은 여기서 이 붙이는 수로 인해 두 점을 잡거나 한 점을 잡거나 할 수가 없잖아요. 단수 치고 잇고 이런 식으로 살고 혹은 밀어놓고 살고 이런 식의 전투가 되는데 백도 뛰어나와서 충분히 싸울만 합니다. 자, 그래서 흑은 뻗는 것보다는 여길 붙여가는 게 유명한 맥이죠. 지금 백이 2에 2에 붙일 틈을 주지 않겠다는 건데요. 백이 나갈 때 미는 것을 자연스럽게 선수해서 뻗을 때 이렇게 잡아갑니다. 여기까지가 사실 대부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 붙여 끊는 수에 대한 타파법인데요. 여기서 근데 백이 막지 않고 위로 붙여갔을 때 이게 좀 복잡해요. 이렇게 두게 된다면 흑이 아주 좋은 결과는 나오지 않습니다. 자, 무슨 뜻이냐면 지금 이 끊는 돌, 이 돌은 죽어도 되고 한 점만 잡으면 된다는 뜻인데요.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된다면 백도 충분하죠. 백이 지금 하변에 잡은 자세가 상당히 좋고요. 이 두 개는 뭔가 잡히더라도 흑이 약간 제자리 걸음하는 느낌이라서, 자, 그럼 흑이 뭔가 젖혀가고 싶은데요. 백은 이곳을 끊어가는 것이 좋습니다. 이게 무슨 수야? 단수치고 돌파하면 망한 거 아니야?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곳을 단수치는 수가 좋습니다. 이 붙여 끄는 수는 이곳에 백이 선수가 많이 된다고 가정을 하고 두는 수법인데요. 흑이 나갈 때 찌릅니다.
나가야죠. 또 찌릅니다. 늘 때 이어둔다면 석점이 꼼짝없이 갇혔죠. 이렇게 된다면 물론 우변에선 이득을 받지만 하변이 너무 크기 때문에 백의 우세한 결과가 되겠습니다. 흑이 좋지 않겠고요. 자, 그럼 흑은 돌파를 못해요. 그렇다면 끊었을 때 사실 이게 지금 되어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거를 지금 보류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흑이 뭐 단수치고 단수치고 이어서 죽여야 되는데 이거는 백이 좋은 결과가 되겠죠. 그래서 이 붙여갔을 때 젖히질 못하고 뻗고 젖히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백은 이제 막 하변을 강화해 놓고 막 이런 식으로 뻗고 두면 밀 때 젖혀서 생각보다 머리 아픕니다. 흑이 지금 이것을 잡기도 뭐하고 꼬부리고 지킬 때 잡는 것도 쉬어가면 백도 둘만한 형태가 돼요. 자, 그래서 뻗는 수는 지금 여기 백이 붙여갔을 때 생각보다 복잡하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위로 뻗는 수가 되겠습니다. 위로 뻗는 수. 자, 백이 곤란해요. 우선은 요렇게 치고 요렇게 호구 치는 거는 기본적인 타개의 맥점이지만 흑이 이렇게 밀고 젖힐 때 잡아둔다면 흑이 좋습니다. 원래 요런 곳에 지금 흑이 눈목자 정도 있을 때 이때는 이제 귀가 흑진영이기 때문에 백이 아깝지가 않아서 이렇게 희생을 하는 건데 지금은 저 날일자 필요 없이 날일자가 없이 잡았기 때문에 흑이 조금 효과적이겠죠. 그럼 백의 최강수는 이렇게 단수치고 늘 때 이렇게 막아가는 게 되는데 흑은 여기서 끊고 잡아서 두면 백이 곤란하겠습니다. 원래 이 협공이 없을 때는 백이 조금 좋은 전투가 되는데요. 지금 협공이 있기 때문에 쭉 밀다가 적당한 때에 입구자 정도로 씌운다면 물론 하변이 죽지는 않겠지만 하변을 살다가 흑에게 굉장한 세력을 내줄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것이 이 형태의 정확한 타파법이 되겠습니다. 좀 정리를 해보신다면요. 붙여 끊었을 때 어딘가를 뻗는 것이 보통이고요. 귀를 뻗는 것은 백이 붙였을 때 의외로 복잡했습니다. 그래서 흑은 이도를 뻗는 것이 가장 좋은 타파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만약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치고 막는 변화는 흑이 단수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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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파해서 흑이 확실히 좋은 두터운 형태가 돼요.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